당신은 혹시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조차 차마 전부를 털어놓지 못하고 오히려 조심스럽게 무언가를 숨겨본 적이 있나요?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마음껏 자랑하고 싶다가도 상대방의 표정을 살피며 말을 아끼고, 친구의 명백한 단점이 눈에 보여 당장이라도 지적해주고 싶지만 그 말이 가져올 상처가 두려워 입을 다물고, 내 안에 가득 찬 슬픔과 괴로움을 전부 쏟아내고 싶지만 그 무게가 상대방을 짓누를까봐 애써 괜찮은 척 웃어 보인 경험이 단 한 번이라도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흔히 솔직함이야말로 모든 관계의 기본이자 최고의 미덕이라고 배웁니다. 투명하게 모든 것을 공유하는 것이 진정한 우정의 증표라고 믿으며, 때로는 상대방에게 무례할 정도로 정직한 것이 오히려 진실된 관계를 위한 길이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아무런 필터 없이 쏟아내는 날것의 진실이 과연 우리의 관계를 더 단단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까요? 혹시 우리는 솔직함이라는 이름 아래 서로에게 보이지 않는 상처를 주고받으며 가장 소중한 관계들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잠시 시간의 강을 거슬러 올라가 조선 최고의 학자이자 깊은 통찰력으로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던 한 사람, 다산 정약용의 지혜에 귀를 기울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시대를 초월하는 놀라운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바로 진정한 우정을 지키고 인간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역설적이게도 반드시 숨겨야 할 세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약용이 말하는 그 세 가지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비밀 속에 담긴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정약용의 철학을 빌려 솔직함이 미덕이 되는 시대에 오히려 침묵과 절제가 왜 더 큰 지혜가 될 수 있는지를 함께 탐색해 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처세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타인을 향한 가장 깊은 배려이자 나 자신을 지키는 성숙한 지혜에 관한 이야기이며, 수많은 관계 속에서 지치고 상처받은 우리 모두를 위한 따뜻한 위로와 성찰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자신의 기쁨과 성공을 온전히 드러내지 않고 겸손하게 감추는 지혜입니다. 현대 사회는 자기 피알의 시대라고 불립니다. 소셜미디어는 우리의 성공과 행복을 전시하는 화려한 무대가 되었고, 우리는 좋아요와 부러움 섞인 댓글을 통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받으려 합니다. 승진, 합격, 연애, 여행, 새로 산 자동차, 근사한 레스토랑에서의 저녁 식사까지 우리는 기쁜 순간을 맞이할 때마다 그것을 가장 먼저 알리고 싶은 사람으로 친구를 떠올립니다. 내 기쁨을 함께 기뻐해 줄 것이라는 믿음, 그리고 나의 행복을 통해 그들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것이라는 순수한 기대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이 의도치 않게 친구의 마음에 상처의 씨앗을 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연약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는 질투와 비교라는 감정의 그림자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이는 그 친구가 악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불완전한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취업 준비로 힘들어하는 친구 앞에서 나의 합격 소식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전한다고 상상해 봅시다. 물론 그 친구는 진심으로 축하의 말을 건넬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집으로 돌아가 홀로 남겨졌을 때 그의 마음속에는 어떤 감정이 피어오를까요? 축하하는 마음과 동시에 자신의 처지에 대한 깊은 좌절감과 박탈감, 그리고 나아가서는 친구의 성공에 대한 미세한 질투심이 고개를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의 의도는 순수했지만 그 결과는 친구에게 깊은 내면의 상처를 남기게 된 것입니다. 정약용이 살았던 조선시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벼슬길에 오른다는 것은 개인과 가문의 큰 영광이었지만 그는 동료나 아직 관직에 오르지 못한 친구들 앞에서 자신의 성취를 결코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기쁨을 안으로 갈무리하고 주변 사람들의 처지를 먼저 살피는 신중함을 보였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내가 가진 것을 드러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가지지 못한 것을 헤아리는 배려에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정약용은 이러한 태도를 통해 겸손은 우정을 지키는 가장 튼튼한 갑옷이라는 사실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나의 자랑이 섞인 말 한마디는 날카로운 창이 되어 친구의 마음을 찌를 수 있지만 나의 겸손한 침묵은 그 어떤 공격으로부터도 우리의 관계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패가 되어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기쁨을 숨기고 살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나누느냐의 문제입니다. 나의 성공을 이야기할 때 그것이 오롯이 나만의 노력과 능력 덕분인 것처럼 말하는 대신 그 과정에서 겪었던 어려움이나 운이 좋았던 점, 혹은 주변의 도움이 컸다는 점을 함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운 좋게 승진하게 됐어. 사실 너한테 많이 배우고 조언 얻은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라고 말한다면 이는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친구에 대한 감사와 존중의 표현이 됩니다. 나의 기쁨을 나누되 그 기쁨의 공을 상대방에게 돌리거나 함께 나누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상대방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친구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나의 좋은 소식을 잠시 묵혀두는 것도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소식이라면 가볍게 던지기보다는 진중한 태도로 조심스럽게 전하며 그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 주는 것이 좋습니다. 많이 힘든 시기 보내고 있는 거 아는데 이런 얘기 꺼내서 미안해. 그래도 너한테는 꼭 먼저 말해주고 싶었어라는 말 한마디는 당신이 친구를 얼마나 아끼고 배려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기쁨과 성공을 감추라는 정약용의 가르침은 결코 위선적인 태도를 가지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는 나의 행복이 소중한 만큼 타인의 감정 또한 소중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성숙한 태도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행복을 있는 그대로 축하해주는 것에서 시작되지만 그 관계를 지속시키는 힘은 상대방의 아픔과 결핍을 먼저 헤아리는 섬세한 배려심에서 나옵니다. 나의 빛이 너무 강렬해서 친구의 눈을 멀게 하는 대신 그 빛을 부드럽게 낮추어 그의 길을 함께 비춰주는 것. 그것이 바로 정약용이 말하는 첫 번째 비밀이자 진정한 우정을 위한 가장 깊은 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친구의 허물을 알게 되더라도 그것을 섣불리 들추어내거나 비난하지 않고 때로는 눈 감아주고 덮어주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종종 친구라면 마땅히 쓴소리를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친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거나 명백한 단점을 보일 때 그것을 날카롭게 지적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우정의 의무라고 믿습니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라는 말은 마치 모든 비판을 정당화하는 마법의 주문처럼 사용됩니다. 이러한 솔직함은 때로는 관계에 필요한 약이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약이 아니라 독이 되어 우정의 뿌리를 썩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비판이라는 행위의 본질에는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는 미묘한 우월감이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로 포장했다 하더라도 비판의 말은 듣는 사람에게 수치심과 반발심을 불러일으키기 쉽습니다. 특히 여러 사람 앞에서 친구의 단점을 지적하는 것은 그에게 조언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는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그 순간 친구의 귀에는 조언의 내용이 아니라 자신을 향한 비난의 목소리와 주변의 차가운 시선만이 각인될 뿐입니다. 이러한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으며 두 사람의 관계에 깊은 균열을 남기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정약용은 우리에게 놀라운 통찰을 제시합니다. 그는 친구에게 충고할 때는 마치 자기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듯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는 충고의 내용보다 충고하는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친구의 잘못을 위해서 아래로 내려다보며 심판자의 입장에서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눈높이에서 나 또한 그런 실수를 할 수 있는 불완전한 인간이라는 겸손한 마음으로 다가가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함부로 하는 습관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는 말을 좀 가려서 해야 해. 그러다 큰일 나라고 직접적으로 지적할 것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의 방식대로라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나도 예전에 말실수 때문에 크게 곤란했던 적이 있어. 그때 정말 후회 많이 했거든. 혹시 너도 그런 경험은 없어? 우리 앞으로는 서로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 이 두 가지 화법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전자는 비난이지만 후자는 공감과 연대를 바탕으로 한 부드러운 제안입니다. 후자의 방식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지켜주면서도 문제의 핵심을 부드럽게 전달하여 친구가 스스로를 돌아볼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이는 비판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동반자로서의 진심 어린 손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잠시 멈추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타인의 기쁨을 시기하지 않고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타인의 명백한 잘못이나 실수를 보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진실이라는 이름의 칼을 휘두르는 것이 과연 언제나 옳은 일일까요? 어쩌면 진정한 사랑은 때로 눈을 감아주는 용기에서 비롯되는 것은 아닐까요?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 앞서 만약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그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지혜의 빛이 되어줄 것입니다. 당신의 작은 참여가 세상을 바꾸는 따뜻한 연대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우리의 이야기로 돌아와 친구의 허물을 덮어주는 지혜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약용의 가르침은 단순히 말을 예쁘게 하라는 수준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핵심에는 기다림의 미학과 침묵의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친구의 잘못을 발견하자마자 조급하게 달려가 지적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문제를 친구가 스스로 깨닫고 해결할 수 있도록 묵묵히 지켜봐주고 기다려주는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스스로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섣부른 충고는 오히려 그 성장의 기회를 빼앗고 친구를 영원히 도움이 필요한 미숙한 존재로 낙인 찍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친구가 정말로 위험한 길로 빠져들고 있거나 그의 잘못이 다른 사람에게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는 명백한 경우에는 침묵이 능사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때는 반드시 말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조차도 정약용의 지혜는 빛을 발합니다. 그는 충고를 위한 최적의 때와 장소를 강조했습니다. 여러 사람이 있는 자리가 아니라 단둘이 조용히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감정이 격해져 있을 때가 아니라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아 이성적인 대화가 가능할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게 신중하게 마련된 자리에서 비난이 아닌 진심 어린 걱정과 사랑의 마음을 담아 이야기해야 합니다. 네가 잘못했다고 단정 짓기보다는 최근 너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많이 걱정이 돼. 혹시 무슨 힘든 일이라도 있는 건지, 내가 도울 일은 없을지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는 신문이 아니라 대화의 시작이며 관계를 단절시키는 비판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신뢰를 쌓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약용은 우리가 모든 것을 바로잡으려는 오만한 태도를 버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세상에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있고 내가 바꾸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때로는 친구의 허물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까지도 그의 일부로 품어주는 너그러움이 필요합니다. 완벽한 사람이 없듯 완벽한 우정도 없습니다. 서로의 불완전함을 이해하고 감싸 안을 때 우리의 관계는 비로소 인간적인 깊이를 더하게 됩니다. 친구의 실수를 지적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덮어주고 그의 자존심을 지켜주며 스스로 변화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은 훨씬 더 큰 사랑과 지혜를 필요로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정약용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두 번째 비밀의 핵심입니다. 날카로운 진실의 칼로 서로를 상처 입히는 대신 따뜻한 이해와 침묵의 옷으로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정을 평생토록 지켜나가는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밀은 바로 자신의 슬픔과 고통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고 불평과 하소연을 절제하는 지혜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겪습니다. 마음속에 감당하기 힘든 슬픔과 괴로움이 쌓일 때 우리는 가장 먼저 친구를 찾아가 모든 것을 털어놓고 위로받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아픔을 나누고 공감받는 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이며 이는 건강한 관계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친구는 나의 감정적 지지대가 되어주고 그의 위로를 통해 우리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또 다른 경고를 던집니다. 자신의 슬픔을 나누는 것과 그 슬픔을 상대방에게 떠넘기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둘의 경계를 구분하지 못하고 친구를 나의 감정 쓰레기통으로 삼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만날 때마다 자신의 힘든 사정만을 늘어놓고 끊임없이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내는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처음 한두 번은 진심으로 걱정하며 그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반복되면 듣는 사람은 점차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상대방의 끝없는 부정적 에너지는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마저 갉아먹고 만남 자체가 부담스럽고 피하고 싶은 일이 되어버립니다. 위로와 공감도 한계가 있습니다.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아무리 위로를 건네도 스스로 일어서려는 의지 없이 불평과 한탄만을 반복하는 사람 곁에는 결국 아무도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정약용은 이러한 태도를 미성숙함의 증거로 보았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성숙한 인간은 자신의 고통을 스스로 감내하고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슬픔이라는 감정은 온전히 나 자신의 몫이며 그것을 해결해야 할 책임 또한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고통을 혼자 짊어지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정약용 자신도 유배 생활의 혹독한 고통 속에서 아들들과 제자들에게 편지를 보내며 자신의 외로움과 학문적 고뇌를 토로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절제의 미덕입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진심으로 조언을 구하고 싶을 때, 건강한 방식으로 자신의 어려움을 나누는 것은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하지만 습관적으로 자기 위안을 목적으로 상대방의 감정은 고려하지 않은 채 일방적으로 자신의 부정적 감정을 쏟아내는 행위는 지양해야 합니다. 이는 친구를 위하는 길이 아닐 뿐더러 장기적으로는 나 자신을 더욱 고립시키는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이 말하는 고통 속에서의 평정심은 바로 이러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내면의 고통에 함몰되어 허우적거리는 대신 한 걸음 물러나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성장의 동력으로 삼으려는 의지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힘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슬픔을 타인에게 전가하여 그들을 지치게 만드는 대신 오히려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도울 수 있는 더 큰 그릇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슬픔을 지혜롭게 다루어야 할까요? 우선 나의 감정을 털어놓기 전에 상대방의 상태를 먼저 살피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혹시 지금 통화 괜찮아? 내가 좀 힘든 일이 있어서 그런데 잠깐 이야기 좀 들어줄 수 있을까? 라고 먼저 물어보는 작은 습관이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또한 친구에게만 모든 감정적 짐을 지우는 대신 일기를 쓰거나 명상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등 자신만의 감정 해소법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친구는 상담사가 아닙니다. 그에게 모든 문제 해결을 기대하는 것은 부당한 요구이며 우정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우리는 친구와 슬픔을 나눌 수는 있지만 그 슬픔의 무게를 대신 지게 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슬픔과 불평을 절제하라는 정약용의 가르침은 감정을 억누르고 강한 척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감정에 대한 주도권을 타인에게 넘기지 않고 온전히 나 자신이 책임지려는 성숙한 인격의 표현입니다. 나의 슬픔이 상대방을 짓누르는 짐이 아니라 서로의 인간적인 깊이를 더해주는 성찰의 계기가 되도록 만드는 지혜. 이것이 바로 정약용이 우리에게 전하는 마지막 비밀의 핵심이며 진정한 어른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태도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정약용의 지혜를 통해 진정한 우정을 지키기 위해 숨겨야 할 세 가지, 즉 나의 기쁨과 성공, 친구의 허물, 그리고 나의 슬픔과 불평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언뜻 보면 이 세 가지는 서로 다른 가르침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뿌리는 단 하나의 핵심적인 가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배려입니다. 나의 기쁨을 절제하는 것은 나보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친구의 마음을 헤아리는 배려입니다. 친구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그의 자존심과 체면을 지켜주려는 깊은 배려입니다. 나의 슬픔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 것은 나의 감정적 무게로 친구를 힘들게 하지 않으려는 성숙한 배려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나의 감정보다 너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정약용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인간관계의 궁극적인 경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수마저도 듣고 부끄러워하지 않게 말하라. 이 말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하물며 원수에게도 그러할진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에게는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할까요? 우리는 솔직함과 무례함을, 진실과 폭력을 혼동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의 지혜는 우리에게 진정한 소통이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가릴 줄 아는 지혜이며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따뜻한 침묵의 기술입니다. 관계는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것이 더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고 싶은 말을 참고 보여주고 싶은 것을 감추고 쏟아내고 싶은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바로 그 인내와 절제 속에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진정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관계를 돌아보십시오. 혹시 너무 많은 말을 쏟아내느라, 너무 많은 것을 드러내느라 소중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았나요? 정약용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이제는 말의 홍수 속에서 잠시 벗어나 침묵과 절제가 주는 평온함과 지혜를 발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인간관계에 빛을 비추는 가장 위대한 철학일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성찰의 시간을 선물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를 응원해 주시고 당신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참여 하나하나가 모여 이 지혜로운 이야기들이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닿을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